안녕하세요, MINZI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슝, 슝 여러분과 언박싱을 하기 위해 아이폰 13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같이 뜯어봐요. 아니 여러분, 전 지금 이 아이폰 7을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색깔도 또 얼마나 예쁜지 몰라. 로즈 골드 예쁘죠? 럭키 세븐. 근데 제가 이 친구를 호주머니에 딱 놓고 이렇게 막 걸어다니고 있었어. 그러다 호주머니에 손을 딱 넣는데 알갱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 호주머니에는 왜 모래가 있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딱 꺼내봤더니 이게 모래가 아니라 하얀 알갱이였던 거야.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난 이걸 찾아야 된다. 어디서 나왔을까? 이렇게 막 찾고 있는데 보이시죠? <laughs> 막 여기서 그 하얀 알갱이는 여기서 떨어졌고요. 제 휴대폰이 왜 이 지경이 됐냐면 제가 또 휴대폰을 굉장히 잘 떨궈요. 근데 어느 한날에 이 휴대폰을 자갈밭에 떨군 거지. 그래서 제가 보호필름 케이스 다 끼고 다녔는데도 핸드폰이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쟤는 핸드폰이 저때까지 써. 근데 기능에는 문제가 없어가지고 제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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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마침 아이폰 13이 나온다는 소식에
와우.
어제 요 아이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사는 곳은 뉴질랜드고요. 뉴질랜드 아이폰 사전 예약일은 18일부터였고 24일 수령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저는 실물 보고 사고 싶어가지고 사전 예약을 하진 않았고요. 근데 어제 마침 일이 딱 끝났는데 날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쇼핑을 나갔죠. 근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전자제품 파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근데 딱 갔더니 뭐가 있어? 아이폰이 있었어. 아이폰 13이 있었어. 그러고 딱 이제 날짜를 봤더니 마침 24일이네? 그래가지고 내가 요 아이폰을 사가야겠다. 지금 내 세븐이 이렇게 막 두두두두두둑 떨어지고 있는데 바꿔줘야겠다 해가지고 드디어 아이폰 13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구매해온 색상은 레드인데요. 요거를 사기 전에 생각은 하고 있었지. 나는 프로, 시에라 블루 딱 내 거다 이렇게. 그 공원 딱 들어가면은 이미지 있잖아. 너무 이쁘지 않았어? 색깔이 제가 봤을 때 어땠냐면 제가 또 하얀색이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매끈한, 매끈한 메탈의 스카이 블루였잖아. 그래서 이건 내 거다 이렇게 찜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어느 전자제품 매장을 갔냐면 노엘림이라고 이 뉴질랜드에서 굉장히 큰 전자제품 매장이 있어요. 체인으로 다 된. 그래서 거기 문을 활짝 열고 딱 들어가자마자 프로를 딱 집어서 봤는데 어?
응? 응? 딱 보자마자 어떡하지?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 실물을 딱 봤는데 일단 제가 너무 기대를 한 것도 있지만 공홈 색깔과 매우 달랐습니다, 여러분. 공홈에서 제가 봤던 그 시에라 블루의 느낌은 굉장히 파스텔 톤이었고 맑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딱 봤는데 회색이 잔뜩 꼈어. 약간 흐려, 흐린 날이야. 오늘도 약간 비가 막 부슬부슬 왔는데 비 오는 날이에요. 근데 어제는 또 맑았잖아. 근데 마음이 또 맑은 거에 막 갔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살포시 내려놓고 이제 그쪽에 쫙 깔린 색깔이 뭐뭐 있었냐면 미니의 핑크, 아이폰의 블루, 프로의 시에라 블루, 맥스의 블랙이었나? 그래서 그거들을 딱 비교해봤더니 아, 그렇게 마음에 드는 색깔이 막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매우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딱 들어봤지. 그립감을 봤지. 전 지금 이 아이폰 7이 그립감 너무 좋거든요. 제 손에 딱 들어와요. 제 손 크기가 약간 한국의 성인 남성 크기거든요. 커. 손이 커. 그래서 요 그립감 딱 좋아했는데 미니를 잡았더니 7보단 살짝 작고 이제 아이폰과 프로는 크기가 동일해요. 딱 잡았더니 약간 큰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고민을 매우 딸렸지. 아, 어떡할까 어떡할까 이러고 있다가 일단은 기본인 요 아이폰을 여쭤봤습니다. 제가 뭐 일반 기본 색깔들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블루는 영 아니었어 이번에. 여러분 제 블루 사신다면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블루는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취향 존중해드릴게요. 무튼 그래가지고 핑크 있습니까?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아, 마침 이 매장에는 없고 파파누이점이라고 여기서 약간 떨어진 곳에 지금 가면 픽업을 할 수 있다는 거야. 딱 한 개 남았대. 128기가짜리가. 그래서 아, 그래요? 했는데 그때까지도 살짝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뭐를 사면 좋을까? 뭐를 사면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이렇게. 그래서 아, 잠깐만요. 한 5분만 더 고민을 해볼게요. 이러고서는 그분을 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자, 그래, 프로는 시에라 블루 아니면 내가 사는 의미가 없다. 제가 이제 이 휴대폰 딱 받으면 쓰는 게 뭐야? 카메라 제일 많이 쓰지. 전화? 이제 이 카메라를 딱 비교해봤는데 프로랑 그냥 일반 아이폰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광학줌, 3배 광학줌이 되냐 안 되냐 요 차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아이폰과 프로가 요 광학줌 때문에 한 300불 정도가 차이 난 거예요. 근데 요거에 300불을 더 투자하기는 조금 아까워서 이제 마음을 아이폰으로 딱 굳히고서는 그 시간이 한 1분 정도 지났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다른 직원분께 갔죠. 가까이 계신 분께. 저 아이폰을 사고 싶은데요. 핑크색이 있습니까? 딱 여쭤봤더니 응? 128기가 재고 없는데요. 그래서 아까 저 직원분께서 다른 지점에 있다고 하셨는데요? 근데 없는데요? <laughs> 이러시길래 뭐야 하고서는 그 지점에 제가 갔어요. 운전을 막 해서 갔지. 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딱 들어가자마자 iPhone13 핑크색 주세요 딱 말씀을 드렸는데 핑크 없는데요 하시는 거예요. 1분 사이에 진짜 나갔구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 생각을 딱 하면서 그러면은 무슨 색이 남아있습니까? 여쭤봤더니 레드가 남아있습니다 하시길래 가져온 친구가 요 친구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여러분? 요 친구가 운명처럼 이렇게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제가 물어봤죠. 아이고, 혼자 남았어요. 우리 집에 갈래요? <laughs> 이게 딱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갈래요 해가지고 딱 데리고 온 친구입니다. 여러분, 아유, 죄송해요. 사설이 너무 길었죠. 그럼 여러분이 진짜 궁금하신 거, 저도 궁금해요. 얘는 안 나와 있었거든, 빨강색은. 자, 미개봉 새 제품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경건하게 뜯어보고 홈 화면까지 모두 들어봤습니다. 깨끗하죠? 일단 색상은, 아이고 지금 제가 계속 잡아가지고 지문이 엄청 났는데 그냥 누가 봐도 아 빨강, 아 빨갛다 <laughs> 요런 빨강이고요. 제가 얘를 딱 봤을 때 저는 사실 휴대폰이 지금 제 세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메탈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난 얘도 참 좋았어. 마음에 들었어. 근데 이 친구는 옆면은 메탈 느낌이 있는데 뒷면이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플라스틱 같다고 해야 되나? 투명한 설탕으로 한번 쫙 덮은 그런 느낌? 네, 화면으로 보는 건 예쁩니다. 예쁜데 제 매장에서 확인했던 그 색깔들도 약간 이 뒷면에 그런 이제 뭔가 한 투명한 막이 싹 끼어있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 조금 실망했던 것 같아. 그리고 지금 계속 이거 설정을 한다고 들고 있었는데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생각보다. 제가 처음에 이 7이랑 비교를 했을 때 많이 크다 해가지고 무게까지 좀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이 매장에 있는 거는 뒤에 또 뭐 달려있잖아. 훔쳐가지 말라고. 근데 뭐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 괜찮은 것 같아. 화면이 훨씬 커졌고요. 이 친구와 비교하기는 좀 미안하지만. 그리고 약간 딱 보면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는 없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어, 나야.
안타깝지만
나 지금
휴대폰 크기가 커져도
아이폰 13으로 받고 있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는
그래.
없어. 그리고 이제 요 아이폰과 같이 들어있는 구성품을 한번 보면은 충전 케이블. 이 충전 케이블이 이 휴대폰과 연결하는 단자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충전 헤드를 연결해야 되는 부분이 C타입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쓰면 되는데 요거는 맥북이랑 연결하긴 좋겠다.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저는 C타입을 좀 좋아하거든요. 튼튼해 보여 얘가. 그리고 이 위에 보면은 종이가 하나 있는데 뭐 전자파 차단. 얘 중요하지. 얘. 있습니다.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아이폰을 딱 구매를 하면은 우리 가장 궁금한 거 뭐야? 카메라. 처음부터 보면 뭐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 시네마틱. 이건 뭐야? 시네마틱은? 오, 저쪽이 이제 좀 날리네. 배경 부분이 좀 날려요. 그리고 비디오, 인물 사진, 뭐 인물이 아직 없으니까 조명도 이렇게 뭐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마지막 파노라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럼 한번 시험을 해볼게요. 얘를. 궁금하잖아, 그쵸? 얼마나 화질이 좋은지 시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면 카메라는 좀 비교 대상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 아이폰 7 전면 카메라가 깨져가지고 지금 자체 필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후면 카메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이 아이폰 13이 깨끗해. 약간 노이즈도 덜 보이는 것 같고요. 색깔 자체가 선명하네. 대신에 약간 노란기가 더 있어. 아이, 화질은 뭐 말할 것도 없지 뭐.
여러분, 이렇게 지금까지 아이폰 13을 개봉을 해봤고요. 공홈에서 색깔을 보시고 실물을 딱 보셨다. 살짝 실망할 수 있다. 나도 실망했다. 뭐 그런 느낌이었고요. 근데 뭐 이런 공산품을 이제 처음에만 막 아주 비교를 하지, 쓰다 보면은 뭐 내 거 똑같잖아. 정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쓰면 되지 뭐. 전화 잘 되고 인터넷 잘 되고 뭐 그러면 되지 뭐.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는 이 화면 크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7이 나는 그렇게 화면이 작은지 몰랐어. 그리고 이제 제 휴대폰이 또 7 꼴이 나면 안 되잖아. 그래서 휴대폰 살 때 같이 구매를 해왔는데 이건 이제 뭐 투명 케이스고, 이게 케이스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지금 이제 이거 한다고 계속 잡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메탈이 아니야. 지금까지 잡고 있어 보니까 이 7은 약간 요런 질감? 어떻게 표현하지? 그냥 메탈이라고밖에, 죄송합니다. 제가 표현력이 아유 말이 계속 안 나오네. 한국말 해주면 못하나? <laughs> 아이폰 7은 이렇게 계속 잡아도 지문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 아이폰 13은 이렇게 잡으면 지문이 계속 남아. 잡는 대로 남아. 잡는 대로. 그래서 빨리 케이스를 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에는 이제 또 떨궈서 깨지면 안 되니까 얼른 보호필름을 붙여볼 건데 제가 안 붙일 거예요. 보호필름 저 못 붙여요, 이런 거. 손재주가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이런 건 또 있잖아. 밖에 나가가지고 아무나 붙잡고 혹시 보호필름 잘 붙이세요? 하면은 한 열에 3명 정도는 아, 제가 또 선수잖아요. 계시잖아. 그런 분들께 딱 부탁을 드리면 되지. 지금 나가서 이렇게 부탁드려도 그런 분 3분 정도는 이제 제가 만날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러면은 보호필름 붙이고 케이스 잘 껴서 뭐 깨트리지 않고 떨구지 않고 아이폰 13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